일정 공간을 에워싸는 수직적 요소로 수평 방향을 차단하여 공간을 형성하는 기능을 하는 것은 1벽. 2. 착시현상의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같은 길이의 수평선이 수직선보다 길어 보인다. 3. 공동주택의 평면 형식 중 계단 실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통행부의 면적이 작아 건물의 이용도가 높다. 4. 실내 공간의 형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정방향의 공간은 방향성을 갖는다. 5. 디자인을 위한 조건 중 최소의 재료와 노력으로 최대의 효과를 얻고자 하는 것은 2. 경제성. 6. 바탕과 도형의 관계에서 도형이 되기 쉬운 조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명도가 높은 것보다 낮은 것이 도형으로 되기 쉽다. 7. 개방형 사무공간에 있어서 평면기획의 기준이 되는 것은 1. 책상 배치. 8. 디자인의 원리 중 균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명도에 의해서 균형을 이끌어낼 수 있으나 색채에 의해서는 균형을 표현할 수 없다. 9. 다음 설명에 알맞은 전시 공간의 특수전시기법은 2. 파노라마 전시. 10. 상품의 유효 진열 범위에서 고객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머물고 손으로 잡기에도 편한 높이인 골든 스페이스의 범위는 2. 850, 1250. 11. 소파나 의자 옆에 위치하며 손이 쉽게 닿는 범위 내 전화기, 문구 등 필요한 물품을 올려놓거나 수납하며 찻잔, 컵 등을 올려놓기도 하여 차 탁자의 보조용으로도 사용되는 테이블은 2. 엔드 테이블. 12. 실내 디자인 요소 중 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곡선은 약동감, 생동감 넘치는 에너지와 운동감, 속도감을 준다. 13. 건축화 조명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코브 조명은 반사광을 사용하지 않고 광원의 빛을 직접 조명하는 방식이다. 14. 실내 계획에 있어서 그리드 플래닝을 적용하는 전형적인 프로젝트는 1. 사무소. 15. 스툴의 종류 중 편안한 휴식을 위해 발을 올려놓는 데도 사용되는 것은 2. 오토만. 16. 부엌에서의 작업 순서를 고려한 효율적인 작업대의 배치 순서로 알맞은 것은 3. 준비대, 개수대, 조리대, 가열대, 배선대. 17.1 광 조절 장치에 속하지 않는 것은 3. 코니스. 18. 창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충분한 보온과 개폐의 용이를 위해 창은 가능한 크게 하는 것이 좋다. 19. 단독주택의 현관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바닥은 저명도 저채도의 색으로 계획하는 것이 좋다. 20. 상점 내 동선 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고객 동선은 짧고 간단하게 하는 것이 좋다. 21. 기계가 인간을 능가하는 기능으로 볼 수 있는 것은 4. 구체적 요청이 있을 때 정보를 신속, 정확하게 상기한다. 22. 인간의 동작 중 굴곡에 관한 설명이 맞는 것은 2. 부위 간의 각도 감소.
23점 동작경제의 원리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3. 두 손의 동작은 동시에 시작하고 각각 끝나도록 한다. 24점 일반적으로 인간공학 연구에서 사용되는 기준의 요건이 아닌 것은 2. 고용률. 25점 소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은폐 효과는 은폐음과 피은폐음의 종류와 무관하다. 26점 정신적 피로의 징후가 아닌 것은 4. 주의 범위가 넓어짐. 27점 랜돌트의 링과 관계가 깊은 것은 1. 시력 측정. 28점 동일한 작업 시 에너지 소비량에 영향을 끼치는 인자가 아닌 것은 1. 심박수. 29점 조명의 적절성을 결정하는 요소가 아닌 것은 2. 작업자 성별. 30점 패널 레이아웃 설계 시 표시 장치의 그룹핑에 가장 많이 고려하여야 할 설계 원칙은 3. 유사성. 31점 음과 색에 대한 공감각의 설명 중 틀린 것은 4. 밝고 채도가 낮은 색은 높은 음을 느끼게 된다. 32점 색각에 대한 학설 중 삼원색설을 주장한 사람은 2. 헬름홀츠. 33점 L색 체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가 마이너스 값이면 빨간색 계열이다. 34점 색채의 상징에서 빨강과 관련이 없는 것은 2만. 35점 다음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3명도. 36점 색명을 분류하는 방법으로 톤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3명도와 채도를 포함하는 복합 개념이다. 37점 벡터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사진 이미지 변형, 합성 등에 적절하다. 38점 다음 중 색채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은 4. 같은 크기일 때 파랑, 청록계통의 노랑, 빨간 계열보다 크게 보인다. 39점 문 스펜서의 색채 조화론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4. 상호간의 어떤 공통된 속성을 가진 배색으로 등가색 조화가 좋은 예이다. 40점 먼셀 기호 OB84N4에 관한 다음 설명 중 맞는 것은 3. 유채색의 채도는 4이다. 41점 골재의 함수 상태에 관한 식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전체 함수량 마이너스 42점 석재의 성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부석은 비중이 커서 물에 쉽게 가라앉는다. 43점 알루미늄과 철재의 접촉면 사이에 수분이 있을 때 알루미늄이 부식되는 현상은 어떠한 작용에 기인한 것인가? 2. 전기분해 작용. 44점 회반죽 발음 시 사용하는 해초풀은 채취 후 1, 2년이 경과된 것이 좋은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 1. 염분 제거가 쉽기 때문이다. 45점 강화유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파괴 시 파편이 예리하여 위험하다. 46점 침엽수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일반적으로 활엽수에 비하여 직통대재가 많고 가공이 용이하다. 47점 금속 가공 제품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코너비드는 벽 기둥 등의 모서리 부분의 미장바름을 보호하기 위하여 사용한다. 48점 콘크리트용 혼화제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지연제는 굳지 않은 콘크리트의 운송 시간에 따른 콜드 조인트 발생을 억제하기 위하여 사용된다.
49. 중밀도 섬유판을 의미하는 것으로 목섬유의 액상의 합성수지 접착제, 방부제 등을 첨가 결합시켜 성형 열합하여 만든 것은 2. MDF. 50점 아스팔트 방수공사에서 솔, 롤러 등으로 용이하게 도포할 수 있도록 아스팔트를 휘발성 용제에 용해한 비교적 저점도의 액체로서 방수시공의 첫 번째 공정에 사용되는 바탕처리제는 4. 아스팔트 프라이머. 51점 회반죽의 주요 배합재료로 옳은 것은 2. 소석회, 모래, 해초풀, 여물. 52점 다음 판유리 제품 중 경도가 가장 작은 것은 4. 연유리. 53점 목재의 성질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일반적으로 인장 강도는 응력의 방향이 섬유 방향에 평행한 경우가 수직인 경우보다 크다. 54점 플라스틱 재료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마모가 작으며 탄력성도 작다. 55점 콘크리트 내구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콘크리트 동해에 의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흡수성이 큰 골재를 사용해야 한다. 56점 건축용 점토 제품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흡수율이 큰 제품이 백화의 가능성이 크다. 57점 수경성 미장재료로 경화 건조 시 치수 안정성이 우수한 것은 4. 석고 플라스터. 58점 합성 수지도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일반적으로 유성 페인트보다 가격이 매우 저렴하여 널리 사용된다. 59점 금속면의 보호와 금속의 부식 방지를 목적으로 사용되는 도료는 3. 방청도료. 60점 점토 제품 중 소성온도가 가장 높고 흡수성이 작으며 타일이나 위생도기 등에 쓰이는 것은 4. 자기. 61점 높이 31을 넘는 각 층의 바닥면적 중 최대 바닥면적 2 6002인 건축물에 설치해야 하는 비상용 승강기의 최소 설치 대수는 2, 3대. 62점 무창층이란 지상층 중 다음에서 정의하는 개구부 면적의 합계가 해당 층 바닥면적의 얼마 이하가 되는 층으로 규정하는가? 3, 1, 30. 63점 일반적인 방염 대상 물품의 방염 성능 기준에서 버너의 불꽃을 제거한 때부터 불꽃을 올리며 연소하는 상태가 그칠 때까지의 시간은 얼마 이내여야 하는가? 3, 20초. 64점 우리나라에 현존하는 목조 건축물 가운데 가장 오래된 것은 4. 봉정사 극락전. 65점 구조체의 열용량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건물의 창면적비가 클수록 구조체의 열용량은 크다. 66점 다음은 피난층 또는 지상으로 통하는 직통계단을 특별피난계단으로 설치하여야 하는 층에 관한 법령사항이다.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4. A 11층, B 16층. 67점 건축물에 설치하는 계단 및 계단참의 유효너비 최소 기준을 120 이상으로 적용하여야 하는 용도의 건축물이 아닌 것은 2. 고등학교. 68점 소화활동 설비에 해당되는 것은 4. 연결 송수관 설비.
69. 건축허가 등을 할 때 미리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 대상 건축물의 범위에 관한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승강기 등 기계장치에 의한 주차시설로서 자동차 10대 이상을 주차할 수 있는 시설. 70. 피난설비 중 객석유도 등을 설치하여야 할 특정 소방대상물은? 2. 종교시설. 71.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타구조에 비해 경량구조이므로 형태의 자유도가 높다. 72. 건축물의 피난 방화구조 등의 기준에 관한 규칙에서 규정한 방화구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 시멘트 모르타르 위에 타일을 붙인 것으로서 그 두께 합계가 2인 것. 73. 다음은 사생활 보호 차원에서 설치하는 차면시설에 대한 설치 기준이다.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4. 274. 르네상스 건축 양식의 실내 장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실내 디자인 요소로서 계단이 차지하는 비중은 작았다. 75. 채광을 위하여 거실에 설치하는 창문 등의 면적 확보와 관련하여 이를 대체할 수 있는 조명 장치를 설치하고자 할 때 거실의 용도가 집회 용도의 회의 기능의 경우 조도 기준으로 옳은 것은? 3. 300 이상. 76.20층의 아파트를 건축하는 경우 6층 이상 거실 바닥 면적의 합계가 12,000일 경우에 승용 승강기 최소 설치 대수는? 3, 4대. 77. 다음은 화재 예방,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서 규정하고 있는 소방시설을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는 특정 소방대상물 및 소방시설의 범위이다. 빈칸에 들어갈 소방시설로 옳은 것은? 2. 옥외 소화전 및 연결살수 설비. 78. 비상경보 설비를 설치하여야 할 특정 소방 대상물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30명 이상의 근로자가 작업하는 옥내 작업장. 79. 목구조의 장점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1. 재료의 강도, 강성에 대한 편차가 작고 균일하기 때문에 안전율을 매우 작게 설정할 수 있다. 80. 목구조의 왕대공 지붕틀에서 휨과 인장력이 동시에 발생 가능한 부재는 1. 평보.